그럼 지금부터 가수 더원님의 라이스 버킷 챌린지에 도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원님, 라이스 버킷 챌린지 쌀 몇 킬로그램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더원입니다. 하얀 눈꽃처럼. 여기는 제가 전국 투어 콘서트 중 첫 번째 서울 콘서트 하는 세종대학교 대학로인데요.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어, 전국의 독거노인 그리고 장애인 그리고 기초생활 수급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이스버킷이 아닌 라이스버킷 챌린지 참여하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도전하고 싶은 쌀은 칠십 킬로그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사실은 허리가 아파갖고 좀 힘들 수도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힘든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저 더원도 더욱더 노력해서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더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오씨, 무거운데? 야, 씨.
네. 형님, 그 무게, 지게 무게도 생각하셔야 돼요.
야, 이거
<laughs>
번복하고 싶은데?
뒤에 한 분이 좀 들어올 때 들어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한 분이 저기 같이 이렇게 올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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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잠시만요. 가, 오, 조심하십시오.
거기 앉아서 매시고요. 매시고 올릴 때 한 번, 한 분이 더 이렇게
자,
잠시만요, 형님.
오, 야. 우와, 야, 되게 무겁다, 이거.
잠시만요.
자, 전국에 계신 우리 힘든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더원이 칠십 킬로그램 성공했습니다. 우와.
저 앞, 앞으로 잠깐 한 번만, 앞, 앞에 한 번만 와주세요.
우와.
앞에.
자, 쌀 넘어지지 않게만 잡아. 우와. 우와. 아. 와, 칠십 킬로그램 가볍진 않네요. 자, 라이스 버킷 챌린지 모든 연예인들 동참하길 희망하고요. 제가 두 명 지명하겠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마이클 볼튼이 인정한 서지한 씨, 그리고 제가 또 아끼는 제자이기도 하지만 정말 좋아하는 후배이자 멋진 가수죠, Let it go 손승연 씨 두 분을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내려놔도 돼?
네.